서양 사상가의 스피노자 퀴즈 영상입니다. 스피노자에 대한 O, X 퀴즈를 풀어보세요. 신은 유일한 실체로서 모든 자연 세계의 안과 밖에 존재하는가? X. 스피노자는 신은 자연 밖에 존재하는 초월적 창조자가 아니라 자연 그 자체라고 보았다. 쾌락을 억제해야만 이성의 힘으로 비로소 지복에 도달할 수 있는가? X. 스피노자는 최고의 행복은 신에 대한 직관적 인식에서 생기는 정신적 만족이라고 보았다. 자연은 인과적 관계를 넘어선 목적의 필연성으로 정해져 있는가? X. 스피노자는 자연에서 일어나는 일은 원인과 결과로 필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았다. 정념에 속박되지 않은 사람도 원인에 대한 명확한 관념에 의존하는가? 5. 스피노자는 정념에 속박되지 않은 사람도 타당한 원인에 대한 명확한 관념에 의존한다고 보았다. 선은 양태가 지닌 특성으로서 자기 보존을 위한 활동 능력 그 자체인가? X. 스피노자는 우리의 활동 능력을 증대하거나 촉진하는 것을 선이라고 보았다. 신적 본성은 자연 법칙을 매개하지 않아도 작용할 수 있는가? X. 스피노자는 신적 본성인 필연성이 자연 법칙이라는 무한한 양태를 매개로 작용한다고 보았다. 욕망, 사랑, 지성을 모두 가진 개체만이 실체의 양태가 되는가? X. 스피노자는 자연의 모든 개별 사물이 하나의 실체, 즉 신이 보여주는 여러 가지 모습의 양태라고 보았다. 신의 선택과 결정을 전제하지 않고서는 세계는 설명되지 않는가? X. 스피노자는 자연 안에 어떤 것도 우연한 것은 없고 모든 것이 신의 선택과 결정이 아니라 신의 본성인 필연성에 의해 존재하고 작용하게끔 결정되어 있다고 보았다. 사건 사이에는 실제적 인과 관계를 제외한 다른 방식은 불가능한가? 5. 스피노자는 세상의 모든 일이 원인과 결과로 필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았다. 신적 본성을 표현하는 양태의 수는 셀 수 있을 정도로 유한한가? X. 스피노자는 유일한 실체인 신의 속성으로서의 양태는 무한한 방식으로 존재한다고 보았다. 신은 자연 만물의 초월적 원인이 아닌 내재적 원인인가? 5. 스피노자는 유일한 실체인 신은 자연 바깥에 존재하는 초월적 창조자가 아니라 자연 그 자체라고 주장하였다. 모든 감정을 제거하고 이성의 명령에 따라 살아야 하는가? X. 스피노자는 정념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성을 개발하고 이성이 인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필연적 질서에서 벗어날 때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는가? X. 스피노자는 필연성에서 벗어나 자유의지를 가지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보았다. 외적 대상에 대한 이해는 언제나 감정적 동요로 귀결되는가?
X. 스피노자는 외부 대상에 대한 이해가 언제나 감정적 동요로 귀결된다고 주장하지 않았다. 오히려 스피노자는 외부 대상이 발생한 인과 관계를 이해하면 외부 대상이 초래했던 감정적 동요가 사라질 수 있다고 보았다. 신은 무한한 실체이며 신의 산물인 인간은 유한한 실체인가? X. 스피노자는 인간은 실체가 아니라 양태라고 보았다. 인간은 필연성을 벗어날 수 없지만 자유의지는 가질 수 있는가? X. 스피노자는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질 수 없다고 보았다. 모든 사물이 본질적으로 자기 존재 보존을 추구하는 것은 아닌가? X. 스피노자는 모든 사물은 본질적으로 자기 존재의 보존을 추구한다고 보았다. 자연에 대한 지적 사랑 없이 완전한 자유 실현은 불가능한가? 5. 스피노자는 인간은 만물의 원인인 신을 인식함으로써 신을 지적으로 사랑하게 되며 인간은 신에 대한 지적 사랑을 통해 정념의 속박에서 벗어나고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된다고 보았다. 신의 섭리에 따를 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가? 5. 스피노자는 신의 섭리에 따를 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보았다. 신의 존재는 인간의 이성을 통해 인식될 수 있는가? 5. 스피노자는 신의 존재는 인간의 이성을 통해 인식될 수 있다고 보았다. 신이 자연을 창조한 초월적 존재자임을 알아야 하는가? X. 스피노자는 신이 자연을 창조한 초월적 존재자로 보지 않았다. 신의 질서에 순응하면서 자유의지를 발휘하는 것은 불가능하는가? X. 스피노자는 신의 질서에 순응하면서 자유의지를 발휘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보았다. 신 없이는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고 인식될 수 없는가? 5. 스피노자는 신 없이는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고 인식될 수 없다고 보았다. 신은 무한 양태이며 모든 유한 양태의 내재적 원인인가? X. 스피노자는 신은 유일한 실체이며 모든 양태의 내재적 원인이라고 보았다. 정신은 신체와 달리 자연의 인과 법칙으로부터 자유로운가? X. 스피노자는 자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인과 법칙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고 보았다. 자연세계 안에는 초월적 신이 내재되어 있는가? X. 스피노자는 자연과 신을 동일시하는 범신론적 신관념을 가졌다. 그러므로 신을 초월적 신으로 서술하는 것은 옳지 않다. 자연법칙에 관한 암은 정념 극복에 기여하는가? 5. 스피노자는 자연법칙에 관한 암은 정념 극복에 기여한다고 보았다. 인간은 인과적으로 연결된 세계 속에서도 자유의지를 갖는가? X. 스피노자는 인간이 세계의 필연적 인과 질서를 벗어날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갖지 못한다고 보았다. 지복은 신에 대한 직관적 암에서 나오는 정신의 지적 만족인가? 5. 스피노자는 지복이 신에 대한 직관적 암에서 나오는 정신의 만족이라고 보았다.
자유로운 인간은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음을 이성적으로 관조하는 존재인가? 5. 스피노자에 따르면 모든 것은 일정한 방식으로 존재하고 작용하게끔 신의 본성의 필연성에 의해 결정되어 있다. 그러나 우리가 이성을 온전히 사용하여 그러한 사실을 관조하면 참된 마음의 평화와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자유로운 인간은 인격신이 인간에게 부여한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는 존재인가? X. 스피노자는 인격신을 주장하지 않았다. 그가 말하는 신은 곧 자연이다. 자유로운 인간은 이성을 통해 모든 감정을 제거하고 영원한 행복을 찾는 존재인가? X. 스피노자는 모든 감정의 제거를 주장하지 않았다. 그는 자기 자신이 타당한 원인이 되어 생겨난 기쁨이나 사랑과 같은 능동적 감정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입장을 취하였다. 자유로운 인간은 자연의 필연적인 인과 법칙으로 결정된 삶에서 벗어나는 존재인가? X. 스피노자에 따르면 우리는 자연의 필연성에서 벗어날 수 없다. 자유로운 인간은 자기 보존의 욕망을 단념함으로써 덕 있는 삶을 추구하는 존재인가? X. 스피노자에 따르면 자기 보존의 욕망은 삶의 추동력이 된다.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을 보존하고 완성을 추구할 수 있다. 인간은 신적 본성의 필연성에 의해 존재하는가? 5. 스피노자는 인간이 신적 본성의 필연성에 의해 존재한다고 보았다. 인간은 자유의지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가? X. 스피노자는 모든 것이 일정한 방식으로 존재하고 작용하게끔 신의 본성의 필연성에 의해 결정되어 있다고 보았다. 신은 만물의 초월적 원인이 아니라 내재적 원인인가? 5. 스피노자는 신이 만물의 초월적 원인이 아니라 내재적 원인이라고 보았다. 자연의 무한성과 영원성은 신의 속성과 동일한가? 5. 스피노자는 신이 곧 자연이므로 자연의 무한성과 영원성은 신의 속성과 동일하다고 보았다. 신의 형상을 닮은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가? X. 스피노자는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보았다. 자연 질서가 반드시 필연적이거나 선한 것은 아닌가? X. 스피노자는 자연 질서가 필연적인 것이라고 보았다. 모든 것의 내재적 원인인 신을 이성을 통해 인식하려고 힘써야 하는가? 5. 스피노자는 이성을 통해 모든 것의 내재적 원인인 신을 인식할 것을 강조하였다. 그렇게 하는 것은 곧 신 또는 자연을 이성적으로 관조하는 것이기도 하다. 그럴 경우 우리는 참된 마음의 평화를 누릴 수 있다고 보았다. 모든 감정과 욕망을 버리고 초월자인 신의 명령에 복종해야 하는가? X. 스피노자는 모든 감정과 욕망을 버릴 것을 주장하지는 않았다. 그에 따르면 선을 행하고자 하는 욕망과 같은 능동적 감정은 향유해야 할 것들이다. 모든 것의 창조주인 인격신이 부여한 계율을 철저히 따라야 하는가?
X. 스피노자가 말하는 신은 인격신이 아니라 유일한 실체로서의 자연이다. 신의 존재를 부정하고 자유롭게 삶의 목적과 방법을 택해야 하는가? X. 스피노자는 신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았다. 다만 기존의 초월적이고 인격적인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았을 뿐이다. 신이 부여한 자유의지를 통해 삶의 필연성을 극복해 나가야 하는가? X. 스피노자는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다고 보지 않았다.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학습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